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소개받은 어, 보건복지부 어, 장애인 정책국 어, 장애인 권익지원과장 신용호라고 합니다. 먼저 코로나 십구 어려움 속에서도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 어, 또 힘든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특히 우리 김인규 회장님하고 이일영 박사님 감사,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드립니다. 아, 음, 어, 사실은, 어, 오늘 어, 장애인 정책 총괄하고 있는 장애인 정책 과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복지부가 여러 가지 지금 힘듭니다. 사실은 인사이동이 이월 달에 돼야 되는데 코로나 이후로 지금 구월 달 질본청 이제 승격되고, 어, 이제 지난 요번 주에 인사이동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책 과장도 안 계시고 지금 우리 장애인 정책국에서 그래도 제가 제일 오래됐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마 <laughs> 지금 나오라 그런 것 같은데, 어, 일단 오 차 오 개년 계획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같이 발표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의미 있는 거는 아마 장애계에, 어, 장애계가, 어, 전체적으로 많이 참여해서 그 참여 속에서 이, 어, 계획을 같이 설계했다, 이런 쪽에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아까 우리 장혜영 의원님도 말씀해 주셨고 우리 이용석 우리 이제 실장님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의, 어, 그런 측면에서 좀 의미가, 의미 부여를 조금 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제 이렇습니다. 제가 와, 어, 복지부에 들어가서 보니까, 어, 정책과제의 우선순위가 나름대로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어, 뭐냐면 국정과제입니다. 어, 국정과제가 일 순위고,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어, 우리 병국장님이 쭉 얘기하셨던 것 같이, 어, 장애 등급제 뭐 단계적 폐지라든가 부양의무제 폐지, 어, 탈시설들, 이러한 것들은 주로 이제 그 다음에 그, 어, 장애인 권리보장법 이런 건 국정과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놓칠 수 없고요. 이거는 계속 모니터링을 합니다. 기조실이라든가 비에이치라든가 해서 이 부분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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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상황들을 이제 점검하고 모니터링하고 있다라는 말씀, 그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 보면 아마 이제 우리가, 어, 오 차 오 개년, 어, 장애인 종합계획 이 포지션을 가지고 저희가, 어, 또, 어, 전체적인 정책들을 좀 들여다보고 또 모니터링을, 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어, 이 이 층에서 지금도 그 장애인 권리보장법 티에프팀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clears throat> 일단 우리 교수님이 전, 어, 전체적으로 발제를 좀, 어, 의미 있게 잘 해주셨는데, 하여튼 종합적으로 나름대로 특히 양적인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지만 장애인 당사자들이 피부로 느끼기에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 고민하고 또 복지부에 들어가면 같이 의논하고 또 기회가 되면, 어, 그 결과를 또 같이, 어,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어, 이제 아까 우리 병국장님이 신랄하게 좀 말씀하셨는데 일일이 어, 같이 얘기하면 좋겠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아마 장애계하고 티에프팀을 꾸려서 또 고시위원을 꾸려서 지속적으로 서로 언쟁하고 논쟁하고 아직도 그 진행 중인 부분이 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장애 등급제, 어, 그 단계적 폐지 부분, 이제 그 중에 이제 아까 쭉 얘기했죠. 이천십팔 년도에 주로 장애인 활동 보조라든가 어, 장애인 응급, 또 장애인 거주시설 입소 부분, 이런 부분들 했고, 그 핵심은 이제 사실 다른 거 논의, 논의보다도 이제 장애, 어, 장애인 활동 보조 요 기준 관련해서, 어, 어, 사실은 올해까지도 계속 이게 마무리 안 되고 올해까지도 계속 진행, 진행이, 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이동과 관련된, 올해 이제 이동과 관련된 부분이죠. 어, 그 부분도 이제 사실은 전체 이동권과 관련해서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국토부 소관이고 그쪽하고도 여러 가지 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중교통 부분이라든가 또 어떤, 어, 장애 특성에 맞는 어떤 그런 이동 수단이라든가 또 아까 이제 장애 주차 부분들도 좀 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장애 연금이 또 핵심으로 떠오르겠죠. 그래서 이제 단계적으로 지금 진행 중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무래도 마무리를, 어, 짓도록 그렇게 이제, 어, 지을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부양의무제 부분들도 사실은 이제 거의 뭐 마무리 단계인데 막판에 와서 이제 아까 그 우리 의료급여 부분들, 그래서 아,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의료 파트너 이쪽하고 같이, 예, 논의를 지금 일정 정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쉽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그래서 아마, 어, 장애계하고 더 소통은 더 해야 될 것 같고, 뭐 안 되면 뭐 다음 정부의 과제일 수도 있고, 그죠? 그런 부분이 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탈설 부분은 이제 제, 저희 권익지원과 부분이니까 사실은 좀 소통을 좀 자주 했어야 되는데, 어, 제가 열한 차례 티에프 회의를 하고, 어, 잠시 이제 중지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에 초안을 일단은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좀, 어, 어, 좀 다소 미흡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에서 지금 한, 어, 탈설 관련된 그 지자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 탈설 선도 사업을 지금 두 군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째 지금 하고 있고, 만 일 년 됐고요. 내년에 지금 여섯 군데에서, 어, 지금 노인하고 장애하고 통합해서 지금, 어, 하기로 아마 정부 예산안은 지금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탈설 전환센터 부분인데요. 제가 삼 년 동안 무진장 기재부 쫓아다니고 했는데 잘 안 돼요, 이게. 특히 이제 요 코로나 정국 때문에 내년도 상황도 안 좋고, 그래서 우리 여기 장혜영 의원도 가셨나요? 하여튼 뭐 여기 이제 어, 핑계 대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번에 이억 육천구백 중앙센터 그 부분을 확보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이런 부분도 있다는 말씀 드리고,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또 요번에 어, 장애인 거주시설 전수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그 시설에 있는 장애인들이 현 시점에서 나올 수 있는 분들이 어느 정도인지 어, 정확히 현황 파악을 하고, 현황 파악이 되어야 우리 예산 추계가 됩니다. 그래야 그 기본적 로드맵이 일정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어, 그제부터 지금 전수조사 들어갔습니다. 이 와중에도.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우리 권리보장법 제정은 지금 티에프 구성해서 아마 이번이 세 번째인가? 그죠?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국정과제와 또 오 차 오 개년 부분들, 우리, 어, 거기에 들어있던 내용들은, 어, 지금, 어, 박차를 가해서 좀 열심히, 어, 하고 있다는 좀 말씀을 하고요. 지금 코로나 정국 또 우리 이제 인력 배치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지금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그래서 농림부 같으면 국감도 지금 안 해야 될, 국-, 목-, 농림부는 이제 그런 어떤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감을 안 했대요. 그래서 내부, 아, 우리 복지부도 국감 이거 아, 하면 좀 우리 힘들지 않는데 해서 지금 많이 지쳐 있어요, 우리 직원들이. 에, 그런 와중에도 좀 뭐, 이, 이, 뭐 해야 될 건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해서 하여간 여기 우리 발제해 주신 분이나 또 우리 토론자들이 좋은 제안해 주시고 문제 제기해 주신 것들 제가 좀 소중히 간직하고요. 우리 국장과 다른 과장님들 제가 월요일부터 요 내용을 최대한 같이 전달하고, 어, 어, 어떠, 어떻든가, 어, 오 차 오 개년 계획 안에 있는 것들은 저희가 좀 더, 어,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어, 저희가 이제, 어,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장애인 정책 조정위원회가 있습니다. 총리님 주재하에 이 부분도 요 부분을 좀 보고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이제 여러 부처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최대한 저희가 우리 장애계하고 약속한 부분들은 좀 지킬 수 있도록, 어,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